안녕하세요 형님들. 오늘 법사 캐릭 하나 보여드릴 거고요. 이 캐릭은 구글 캐릭이고 고번은 없습니다. 금액 먼저 말씀드리면은 천육백만 원에 판매 중에 있습니다. 천육백만 원입니다. 먼저 레벨은 팔십팔 레벨 법사고요. 장비는 비각인 추고 발터 인벤창이랑 같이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축칠 제로스 지팡이, 그리고 축오 흑장로 로브, 추고 흑장로 샌들, 각인 추고 지식각반, 육 티의 육경갑, 비각인 축칠 은망, 각인 축칠 돌장, 축육보기, 축육 불기, 그리고 추고푸기 있고요. 추고 집안, 추고 집안 있고요. 땅 마왕, 비각인 있고요. 바람의 팔찌 있습니다. 일 지식룬에 오 회복인장, 오 수호인장이고요. 엘릭은 팔 엘릭, 하프 엘릭은 삼 엘릭입니다. 그리고 부적으로 육 층 부적 가지고 계시고요. 그리고 스킬은 캔슬, 파톰, 뮨, 호그, 디스, 오라클, 레벨레이션, 카텍 이렇게 있고요. 전설이 두 개 있죠. 그리고 변신에서는 드슬 있고요. 영변이 아홉, 열여덟, 열아홉, 스물 이렇게 있으시고요. 희귀에서 소케 있고요. 인형은 영인 열 마리 있습니다. 희귀에서 다골 있고요. 문양은 에바 아홉 번에 다섯 시에서 한 칸 더 갔고요. 하그리오 아홉 번에 다섯 시, 마프르 열한 번에 여섯 시, 타이아 여덟 번에 다섯 시, 그랑카인 열 번에 여섯 시, 아이나사드 여덟 번에 네 시에서 한 칸 더 갔습니다. 그리고 수호성은 지금 파이어 분까지 찍혀 있고요. 컬렉션은 삼십오 퍼센트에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피컬렉이 천칠백사십오 되어 있으시고요. 이 캐릭터 지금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 팔백칠십오 나오고 마명 삼십사 나옵니다. 리덕셋으로 바꾸게 되면은 리덕이 삼십사, 피브이피 리덕 십삼 나오는 계정입니다. 이 캐릭터 고번 없는 구글 계정이고요. 관심 있으신 형님들은 우측 하단에 카톡으로 카톡 주시면은 본주님과 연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